안녕하세요. 예, 김윤상입니다. 자, 여러분과 같이 객관식 경영학을 가지고 같이 강의하게 됐어요. 자, 김윤상의 공기업 객관식 경영학 강의 특징과 관련돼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나와 있는 전체 문제를 다 풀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일 번부터 끝번까지 나와 있는 모든 문제를 같이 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공기업 출제 경향을 다 분석한 다음에 우리 쪽에서 뭐 쓸데없는 문제들 사실 몇 문제 좀 있어요. 그런 것들은 사실 좀 이제 뭐 그냥 넘어갈 거고, 요건 너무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보지 마세요 이렇게 알려주기도 할 거고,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 중요합니다라고 중요한 부분은 또 강조하고, 우리에게 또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은 요건 넘어갑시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 수준에 맞춰서 강의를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회계사 기출문제 풀이가 사실 상당히 어려워요. 어려운 문제들, 또 지엽적인 문제들을 물어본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문제 풀이를 같, 이 문제를 같이 풀면서 같이 풀다 보면 어려운 문제들을 좀 많이 보게 될 거고, 이제 어려운 문제들을 대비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여러분들에게 길러질 거예요. 자, 그리고 문제풀이를 쭉 진행하면서 이론 설명을 제가 같이 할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고 거기에 해당되는 이론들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하다 보면 이제 예전에 공부했던 그 이론들이 다시 또 기억되고 또 학습되고 또 암기될 수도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도 같이 풀고 필요한 경우에는 이론 설명도 같이 듣고 이렇게 해서 다시 여러분들의 이해와 또 암기를 좀 도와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김윤상, 김윤상, 김윤상의 공기업 객관식 경영학 강의 수강 대상은 누구냐? 자, 첫 번째로 단일 전공이랑 상경 통합 전공 지원자들 중에서 시험 난이도가 좀 어려워서 야, 내가 좀 어렵게 준비해야 되겠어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이런 친구들은, 난이도가 좀 이게 내가 높게 좀 준비하고 싶어 이런 친구들은 요 수업 들으시면 좀 좋고요. 또 기본 이론 수강 후 심화 문제풀이를 통해 고난도 기출 유형을 확인하고자 하는 수강생. 여기 전제가 기본 이론 수강 후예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본 이론을 들으셔야 돼요. 기본 이론 다 들은 다음에 그 다음에 야, 내가 심화 문제를 좀 풀어봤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뭐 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 강의를 통해서 같이 심화 문제를 같이 학습할 수 있다. 자, 그리고 기본 이론 수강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떤 이거를 이론, 이론을 좀 체화시키고 싶다, 여러 문제풀이를 좀 많이 해서 내가 이론을 좀 체화시켜야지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이런 친구들은 또 이 강의를 통해서 이제 이론을 좀 체화하는데 도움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우리 김윤상의 객관식 경영학 우리 수업은 어떤 교재로 하냐고 하면 여기 있는 객관식 경영학이라고 하는 요 교재로 같이 공부할 거예요. 자, 근데 이 객관식 경영학이라고 하는 교재가 사실은 우리 공사공단을 준비한 친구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교재가 아니에요. 사실은 이거는 제가 지금 나무경영 아카데미라고 하는 곳에서 공인회계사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경영학 강의를 하고 있어요. 나무경영 아카데미는 아마 여러분들이 친구들이 이제 들어, 들은 사람들도 많이 있을 텐데, 회계사 시험 쪽에서는 그 일 등 하고 있는 굉장히, 굉장히 큰 학원이에요. 하여튼 이제 거기에 뭐 이렇게 몇천 명씩 들어요. 근데 그, 거기서 이제 우리 경영학이라고 하는 과목을 요 책을 가지고 공부하고 있는데, 이게 공인회계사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공부하는 책이다 보니까 대부분 기출문제들이 공인회계사 쪽으로, 공인회계사 기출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고요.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은. 그래서 이게 사실 처음에는 우리 공사공단 쪽에 준비하는 친구들한테는 별로 이제 좀 너무 난이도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우리 학생들의 니즈가 최근에 공사공단 쪽, 뭐 코레일도 그렇고 단일 전공 쪽 준비하는 학생들도 그렇고 상경통합과정도 어떤 데들은 굉장히 어렵게 문제가 출제되고 있어요. 우리가 그래서 좀 어렵게 대비해야 돼요 라고 하는 이런 니즈가 굉장히 많은 걸 좀 알게 됐어요. 그리고 또 삼, 삼, 오로 모여서 이 객관식 경영학 교재를 가지고 스터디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음을 또 알게 됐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같이 공부하다가 이 문제들이 좀 어렵고 하다 보니까 자기네들끼리 스터디를 막 하는데 조금 어려워서 해결을 못하는 부분들도 좀 많이 있고 해서 위포트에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뭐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한 이런 좀 그 부탁을 좀 받고, 객관식 경영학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 여기서 이제 오픈을 하자라고 해서 우리 이제 그 문제풀이라고 한 요 강의를 같이 오픈하게 됐어요. 자, 일단 객관식 경영학이라고 한 수업을 앞에 있는 기본 이론 강의를 수강하지 않은 분들이 이거를 바로 공부하시지 마세요. 반드시 기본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객관식 경영학이라고 하는 요 그 커리큘럼을 따라오셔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전제를 좀 말씀드리고, 자, 하나 강조할 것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기본 지식을 좀 어느 정도 올려서 어느 정도 수준이 있는 상태에서 강의를 들어야지만 그래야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거를 꼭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거를 이제 공부하다 보면 굉장히 지엽적이고 굉장히 약간 좀 가끔 가다가 시험에 나오는 이런 이론들이 가끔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또 설명을 좀 해줄 텐데 여러분이 그 설명한 내용들을 듣고 어, 요거는 그래 조금 더 찾아봐야 되겠어. 조금 더 내가 명확한 이해가 필요해 라고 하면 다시 교재로 돌아가세요. 핵심 경영학 연습에 굉장히 설명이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내용들 중에 여기에 안 나온 내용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내용들 중에 여러분 이해가 잘 안 간다고 하면 그거는 바로바로 여기로 돌아가서 다 여러분이 다시 여러분이 그 직접 찾아서 여러분이 그 내용들을 파악해서 여러분 걸로 만들어야 돼요. 우리 같이 여러분과 나랑 같이 지금 공부를 해서 여튼 여러분이 지금 공사 준비하고 있는 공사공단에 꼭 합격해서 좀 좋은 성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